샬롬, 복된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고린도 후서 12장 11절로 21절의 말씀, 사도의 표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자, 이제 내일까지 우리가 고린도 후서 묵상하면 마무리가 되는데요. 여러분, 고린도 후서 묵상을 하면서 어떤 마음이 드셨습니까? 배경을 잠깐 다시 한번 살펴보시죠. 고린도 교회를 1년 6개월 동안 있으면서 개척을 했어요. 그리고 또한 다른 곳으로 복음을 전하고자 떠났습니다. 들려오는 소식, 분쟁, 갈등, 우상숭배, 성적인 음행, 여러 가지 많은 문제로 인하여서 사도 바울은 참 마음이 힘들었고요. 그래서 고린도 전서 편지를 보냈죠. 하지만 그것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면 참 좋았겠건만 그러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근심의 방문을 했죠. 또한 그것으로 문제가 끝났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디도를 통해서 눈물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그 디도를 통하여서 조금씩 고린도 교회가 변화되어졌다. 터닝 포인트, 전환점을 가지면서 그렇게 변화 이야기가 이루어져 가고 있다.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다시금 보낸 편지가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고린도 후서입니다. 자, 제가 왜 이 배경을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렸느냐? 오늘 12절을 보십시오. 자, 12절을 보세요. 사도의 표가 된 것은 내가 너희 가운데서 모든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한 것이라. 학교 다닐 때요, 신대원 다닐 때 사도의 표는 무엇입니까? 성경 그 문제 답 쓰는 그런 시간들이 있습니다. 성경 퀴즈가 있는 거죠. 이때 뭐라고 외웠느냐? 앞글자만 이렇게 따서 외웠어요. 참표 기능. 샘표 간장 아니고요. 참표 기능. 자, 앞글자만. 참음, 표적, 기사, 능력. 자, 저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제가 이 한 구절에 좀 많은 마음들을 또한 생각들을 우리가 좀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의 표가 된 것은, 다시 말하면 이것을 통해서 나는 사도야 라고 나타내고 싶다는 거죠. 또한 그렇게 증거하고 싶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 나 사도야 라고 이렇게 뭔가 표를 내려고 할 때 무엇이 가장 도드라진 표적이 되겠습니까? 어때요? 참음이에요? 표적이에요? 기사, 능력. 자, 무엇입니까? 저는 성경을 읽을 때 어떠한 부분들에 이게 뭐 100% 다 옳다는 것은 아닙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글을 쓰는 데 있어서의 이러한 순서 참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요. 또한 이러한 것들이 나오면은 좀 유의 깊게 계속 왜 이러한 순서로 성경을 기록했을까 라는 것에 대해서 좀 많은 시간을 할애합니다. 제가 오늘 본문 나누고 싶은 사도의 표 뭐예요? 첫 번째가 뭐예요? 너희 가운데서 모든 참음, 참표 기능, 참음이 제일 먼저 나온다는 것. 이게 사도의 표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죠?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어떻죠? 참음보다는요, 표적, 기사, 능력, 어떻습니까? 우리의 상식선에서 벗어나는, 하지만 너무나 놀라운 말 그대로 표적과 기사와 능력, 그 기적의 이야기가 그 사람에게 있을 때 사람들은 주목하기 시작하죠. 또한 그것으로 인하여서 오늘 본문처럼 사도의 표로, 표징으로 그렇게 드러낼 수 있단 말입니다. 얼마나 사람들에게 소위 먹히겠어요? 그 말빨 얼마나 먹히겠습니까? 그 사람의 행함 얼마나 먹히겠습니까? 사람들은 막 와, 와 그럴 거예요. 저도 이런 거 보면 와, 목사의 표가 된 것은 표적, 기사, 능력이라. 그런데 표적과 기사와 능력 분명 중요하고요. 있어야 하고요. 또한 하나님은 당신의 때에 맞게 그러한 놀란 일들을 얼마든지 행하십니다. 근데 저는 오늘 더 나누고 싶은 것은요, 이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말하기 전에 무엇이 가장 먼저 언급되느냐? 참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세요? 우리의 마음속에 무엇이 드십니까? 사도의 표가 된 것은 모든 참음과 기사와 능력과 표적이라. 참표 기능. 근데 우리들은 이 참음에 대한 이야기는 인기가 없단 말입니다. 이 참음, 이 인내에 대한 이야기에서는요, 우리가 너무나 힘들어하죠. 내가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저도 그렇습니다. 그래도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사도의 표가 된 것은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이라. 참음.
여러분 어떻게 잘 참고 계십니까? 우리들의 그러한 참음의 이야기 속에 하나님께서 맺어 가시는 그러한 열매를 맛보고 계십니까? 예수호매실교회, 또한 우리 교회 목장들을 이렇게 좀 돌아볼 때 우리 목자님들 참 애쓰셔요. 저에게는 너무나 정말 귀한 동역자들입니다. 목장만 해도요. 정말 뭐 이런저런 이야기, 어디든 다 있죠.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참음을 가지고요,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지금 다 뭐 완성이 됐느냐? 아니요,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도 미완성이죠. 하지만 하나하나 구비되어져 간다는 것이죠. 그 길 속에서 그래도 목자님들이 얘기합니다. 목사님, 올 한 해를 돌아볼 때 그래도 우리 목장 가운데 이러한 열매를 맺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그것의 밑바탕에 깔려있는 것이 뭔 줄 아세요? 기사와 표적과 능력 아니요. 참음이에요. 참음이에요. 그 참음을 통해서, 그 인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나가시는 그 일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가, 그리고 어떤 열매를 맺게 하시는가를 맛보아 알게 되더란 말입니다. 저는 우리 예수호매실교회 성도들이 소위 좀 비유가 좀 그렇습니다만 잡초, 영적인 잡초로 그냥 지내는 분들로 제가 그렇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영적 거목이 됩시다. 깊게 뿌리를 내리고요, 저 밑에 있는 그 자양분을 먹으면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 속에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세워져 가는 그 길. 그 길의 출발이 뭐냐고요? 참음이에요. 아, 목사님 싫어요. 언제까지 참아야 돼요? 예, 그 마음이 있어요. 하지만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 다시 한번 우리 모두가 도전받읍시다. 사도의 표가 된 것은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이라. 이 말을 바꿔볼까요? 성도가 된 것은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이라. 목사가 된 것은, 그 목사의 표가 되는 것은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이라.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호매실 가족 여러분, 기도해 주셔서 지난주 금토는 제자반 1박 졸업여행으로, 또 연이어서 저는 주일 오후부터 어제 월요일까지는 또 1박 우리 하반기 교육자 수련회로 한 해를 돌아보고 또 내년을 내다보면서 또 함께 교제도 나누고요, 귀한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이러한 모든 이야기들 속에 표적과 기사와 능력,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일하심, 웨이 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우리가 매주마다 임내송으로 그 길을 만드시는 주, 어둠 가운데 빛이 되시는 주, 약속을 지키시는 주, 우리가 얼마나 그렇게 찬양을 합니까? 하지만 이러한 모든 이야기 속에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가 구비합시다. 뭐냐고요? 모든 참음과. 우리 이 참음의 이야기 힘들어요. 어렵습니다. 이럴 때 예수님 생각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 길 가셨어요. 우리 그 길 뒤따라 갑시다. 그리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루어 나아가시는 사도의 표, 성도의 표, 그것을 통해 우리 모두가 함께 주님 앞에 쓰임받게 되는 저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사도의 표가 된 것은 참음, 표적 기사 능력입니다. 하나님, 그러한 참음의 이야기, 우리의 인내, 단지 그 수준이 아닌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그 길을 먼저 걸어가셨기에 우리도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뒤따라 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참음의 이야기로부터 시작되어지는 이러한 사도의 표, 성도의 표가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더욱더 불일 듯 일어나는 주의 영광스러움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요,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